안녕하세요. 베이스캠프의 과학 강사 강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겨울방학에 진행하게 될 총 3가지 강좌 중에서 통합과학 1의 의대반 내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용 설명에 앞서서 우리 아이들 고등학교 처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내신에는 어떤 점이 다른지에 대해서 먼저 한번 설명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중학교 때까지는 그냥 학교 학생들과의 누가 누가 더 잘하나 라는 경쟁이었다면, 고등학교 시험들은 전국에서 어떤 학생들이 몰릴지 모르는 엄청나게 큰, 그리고 풀이 넓은 그런 시장에서 경쟁을 하게 되는데요. 과목 역시 중등과는 다르게 조금 더 내용이 어렵고 많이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수많은 과목들을 학생들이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 이런 과목들을 편식도 해서도 안 되고 또 균등하게 배분하자니 내가 여기까지 하고 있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많은 고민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최대한 핵심이 되는 내용들만 요것쯤은 공부를 하면 적어도 한 2등급 정도는 맞을 수 있겠다, 1등급도 가능하겠다라는 그런 지식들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일단 의대반은 수강 대상이 통합과학을 적어도 1회 수강했던 학생이라든지 아니면 물리1이나 화학1처럼 고등 과목을 선행한 학생들을 주타겟층으로 하게 됩니다. 학습 목표는요, 고난도 문제를 정복을 하고 앞으로 나올 문항에 대해서 확정적인 1등급을 위해 준비하도록 목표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들로는 내신과 수능, 기출문제에서 어려운 문항들을 다루게 될 예정이고요. 핵심 이론들을 통해서 앞으로 개정 후에 통합과학에서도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내용들을 다뤄볼 예정입니다. 의대반 같은 경우에는 기존 교재 말고도 제가 또 따로 워크북이라고 해서 전국구 내신 문제라든지 어려운 문제집을 함께 추려서 나가게 되는데요. 실전 워크북을 별도로 배부함으로써 고난도 문항을 조금 더 세심하게 연습할 수 있도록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 수업의 특징은 전문 강사의 1대1 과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저는 통합과학을 준비를 할 때 이제 고등학교 2학년 과목에 넘어가는 기초 라인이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하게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픈 카톡방을 개설을 해서 아이들과 함께 1대1 피드백을 진행을 하면서 떨어지는 학생들 없이 최대한 끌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요. 개인 맞춤형 멘토링 제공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물리화학, 지구과학, 생물 파트 중에서 조금 떨어진다 싶은 부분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연관된 중등 과정에 대한 자료를 제공을 한다든지 기초적인 베이스 빠진 부분을 꼼꼼하게 채움으로써 아이가 추후에 내신에 들어갔을 때 뒤처지지 않도록 caring을 하고 있습니다.
또 목표를 설정하고 피드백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매 시간 수업이 시작하기 전에 15분 전에 테스트를 보고 진행하게 됩니다. 그 테스트는 그 전주에 배운 내용들에 대해서 복습 테스트가 진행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특정 성적에 미달이 되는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또 다른 자료를 준비를 하고 역시 멘토링처럼 뒤처지는 학생들이 없도록 그렇게 끌고 나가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내신 분석, 수능 경향 반영인데요. 제가 워크북이라든지 수업 내용을 준비를 하면서 전혀 생뚱맞은 내용을 가르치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한 해에 출제 예상 문제들을 평가원에서 제공하게 되는데요. 그 문제를 분석하고 어떤 식으로 공부를 설계를 해야 될지, 어떤 문항들을 풀어야 될지 이런 것들을 분석하고 수업에 반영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메인 게임에 들어섰을 때 조금 더 수월하게 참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 특징에서 워크북인데요. 워크북은 단계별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키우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스텝 1에서는 기본 다지기라고 해서 아이들이 얼마만큼 기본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실전 응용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의 수능이라든지 아니면 평가원 문제, 모의고사 문제 기본적인 난이도를 가지고 이런 유형을 어떻게 발전시켜서 풀 수 있는지 응용력을 기르는 문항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스텝 3는요, 내신 유형이라고 해서 근처 학교에 내신은 어떻게 출제되는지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지금 당장 풀어봐야 할 주요 내신 문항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단계별 학습을 통해서 아이들이 문제풀이 능력을 올리고 본게임에 들어갔을 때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것들로 워크북을 구성해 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대반을 위해서 만든 유일한 의대반에게만 제공이 되는 핵심 요약집입니다. 의대반이라고 얘기를 하면 일단 기본 내용보다는 조금 더 심화 내용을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 심화 내용이 이제 중구난방으로 퍼져 있으면 아이들이 오히려 더 혼란을 겪게 됩니다. 이거 공부했다가 이것도 해야 되는데, 이 기본 공부했다가 저것도 심화인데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한꺼번에 묶어서 이제 완벽 정리한 내용을 아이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첫 주부터 우리가 어떤 걸 배우게 될지 커리큘럼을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통합과학 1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통합과학 1의 과학의 기초 부분이 시작이 되는데요. 과학의 기초는 개정 후에 새로 추가된 단원이에요.
그래서 어떤 걸 배우냐면 단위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단위의 원형은 무엇인지. 예를 들어서 넓이라고 얘기하면 가로 길이 곱하기 세로 길이잖아요. 그래서 넓이라는 건 아, 길이라는 친구로 표현이 되겠다. 이런 단위를 분석하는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굉장히 쉬워요. 그 다음에 시작되는 자연의 구성 원소는요. 우주는 어떻게 탄생을 했는지, 천문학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주의 역사라든지 뭐 어떻게 이런 우주가 만들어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지, 이런 가설을 뒷받침해주는 증거가 무엇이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2회차 11일 토요일까지 우주에 대한 내용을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이때 화학의 내용에 들어가게 됩니다. 화학 내용이 기존의 통합과학 개정 전 내용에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통합과학이라는 것 자체가 수능의 출제 범위가 아니었기 때문에 굉장히 기초적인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올해 초에 아이들에게 이제 개정안에 대한 예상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런 예상 문제에서 통합과학을 가지고 수능을 보기는 하지만 현재 화원에 해당하는 정도의 난이도를 문제를 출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진행을 할 때에는 우리가 현재 개정 전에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고등학교 2학년 화학의 1단원 부분을 살짝 포함시켜서 아이들이 질량과 양적 관계라든지 주기율표에 있는 원소들의 전자가 얼마나 친한지 이런 특징들, 통합과학에 나오지 않지만 문제를 풀기 위한 기본적인 특징들, 심화 내용들을 같이 보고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각과 생명체의 구성 물질 이런 부분인데요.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그 다음에 나오는 18일, 20일, 25일까지 진행될 생명 시스템의 화학 반응 정보의 흐름 같은 경우에는 생명과학 2, 개정 전에 생명과학 2에 해당하는 내용을 곁들여서 배우게 될 겁니다. 또 25일 날 배우는 내용이 있죠. 지구 시스템이 있는데 사실 이 지구 시스템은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웠어요. 중학교 1학년 때 지권에 관련돼서 배웠고요. 중학교 2학년 때 수권에 대해서 배웠고요. 중학교 3학년 때 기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 내용들이 한 번 더 나오게 되고, 학교에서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웠기 때문에 심화된 내용을 가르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과정에서 기본적인 내용은 물론 하고요. 현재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 배우고 있는 지구과학에서 암석에 관련된 내용을 추가적으로 가져와서 배우게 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 주차로 넘어가면 2월 1일, 2월 5일 대망의 물리 부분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2월 1일에는 물질의 전기적인 성질이 나오게 됩니다. 개정 전 통합과학을 배운 학생들은 이 부분을 신소재라고 알고 있을 텐데요. 사실상 신소재는 문제에 출제되는 비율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내용이 별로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냥 반도체가 뭔지, 아니면 다이오드가 뭔지 이런 식으로 신소재 어떤 종류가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간략하게 배웠다면, 개정 후에 신소재 부분은 물질의 전기적인 성질이라고 얘기해서 반도체에 관련된 내용을 주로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물리 1에 있는 반도체, 우리가 P형 반도체, N형 반도체, 에너지띠, 전자띠, 틈, 띠, 틈 이런 심화적인 내용이 통합과학이 들어오게 되면서 난이도가 한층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 물리 1 부분과 함께 뭐도 같이 배울 거냐면 중력을 받는 물체의 운동, 여러분 중학교 3학년 3단원과 6단원에 있었던 에너지, 자유낙하 운동에 대한 것도 배울 겁니다. 당연히 이 내용 역시 고등학교 1학년과 2학년에 그리고 3학년까지 물리 1, 2에 해당하는 내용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어려운 부분일 거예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 헤매지 않도록 잘 이끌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통합과학 1의 마지막 내용이 바로 운동과 충돌입니다. 이 부분은 운동량과 충격량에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사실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통합과학 내용보다는 물리 1에 들어있는 내용을 가지고 시험 문제를 출제를 하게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이때 기본 난이도도 당연히 하겠지만 물리 1 부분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물리량을 표현하는 방식, 예를 들어서 빠르기만 배웠다면, 속력이라는 것만 중학교 때 배웠다면 어디로 어떻게 빠를까라는 방향까지 합쳐서 스칼라와 벡터라고 하는데요. 그런 심화된 내용까지 함께 곁들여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2월 8일에 통합과학 2가 시작이 되는데요. 우리 앞에 통합과학 1을 되게 어려운 내용으로 마무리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 통합과학 2는 쉬운 내용부터 진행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정말 안타깝게도 통합과학 2에는 쉬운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시간에는 2월 8일과 2월 12일에는 통합과학 2에서 굉장히 쉬운 부분이에요. 진화와 생물 다양성, 우리 생물이라는 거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리고 사람과 강아지의 차이는 뭔지, 강아지와 고양이의 차이는 뭔지, 이런 굉장히 귀여운 동물들에 관련된 내용을 배우게 됩니다. 그 다음 2월 12일에 배우게 되는 지구온난화의 지구환경 있죠. 요거는 여러분들 3학년 2단원 기후환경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거기에 조금 더 해서 뭐 기후라고 얘기하면 아열대성 기후라든지 뭐 사막화, 엘니뇨, 라니냐 이런 조금 더 심화된 그런 예시들과 함께 그런 과학적인 내용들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들어갈 게 바로 화학입니다. 화학 부분은요, 현재 2월 15일 날, 2월 19일 날 배치되어 있는 이 두 부분 있죠? 현재 또 그 화학 과정에서 화원의 4단원에 있는 내용이에요. 수능의 킬러 부분이기도 하죠. 그래서 대부분의 문제에서, 대부분의 학교에서 시험 문제를 출제를 할 때 2학기 기말고사 파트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를 낼 때에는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고등학교 2학년 수준의 문제가 나오게 돼요. 그래도 걱정하지 말고 저와 함께 이렇게 내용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월 22일 날 물질 변화에서의 에너지 출입이 나오게 되는데요. 요거는 여러분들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에 해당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요게 요렇게 하나가 적혀있긴 했지만 여러분 바로 전에 배우는 거 이거 제가 어렵다고 했죠. 6차 시에는 이런 기본적인 내용 먼저 진행을 하고 앞서 진행했던 산화환원과 산염기 중화 반응을 다시 한번 심화 과정으로 복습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2월 22일 날 모든 화학 시간이 끝나게 되면 2월 26일 날 물리 진행을 할 거고요. 3월 1일 날 태양에너지 생성과 전환, 에너지 부분에 대한 물리 내용 진행한 후에 그리고 여러분들은 내신 과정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굉장히 제가 급하게 준비하고 간략하게 준비하느라 차마 말씀드리지 못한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저 수업 시간에 함께 진행을 하면 되니까요. 제 수업을 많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상위권 아이들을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맨 처음에 과고 입시부터 준비를 했고요. 경시대회도 준비를 했고, 그리고 전사고, 자사고 학생들 내신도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학교들의 소위 얘기하는 명문고죠. 학교들의 내신을 준비를 하면서 어떤 아이들이 잘하는지, 어떻게 공부해야 아이들의 성적을 끌어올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는 제가 꽤 많이 안다고 자신합니다. 그래서 걱정되는 고등학교 내신 그리고 수능 저와 함께 시작해서 제가 확정적인 1등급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이제 수강 후기 같은 거 그냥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와 이제 예비 고1부터 고등학교 1학년 내신까지 진행한 학생들인데요. 처음에는 문과였다가 이과로 틀은 학생들도 있고요. 생명과학 90점 맞은 친구들, 기말 다 맞은 친구들 굉장히 많습니다. 4등급에서 2등급으로 오른 친구들, 그리고 최신이에요. 이 친구가 이제 올해 고3인데, 1학년 등급을 1.88 등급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통과 전교에서 1등, 석차 4 등급생에서 4명인데요. 이렇게 제가 아이들을 많이 성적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확정적인 1등급 만들고 고등학교 내신 스타트 한번 대차게 끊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제 수업은요, 통합과학 1, 2 의대반은 수요일날 4시 50분부터 그리고 토요일날 10시 30분까지 이게 한 세트예요. 그래서 주 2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1월, 2월 열심히 공부해서 3월 스타트 힘차게 끊어보도록 합시다. 저는 베이스캠프 과학 강사 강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